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또 우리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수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할 텐데요. 찬송 251장, 251장, 우리 옛날 통합 찬송가는 137장입니다. 251장, 통합 찬송가는 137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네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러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러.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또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그 구속의 피가, 그 보혈의 피가 우리의 죄를 씻기셨음을 믿사오니 주여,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씻김받은 주님의 자녀들로서 또 주님의 백성들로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로만 나아가는 주의 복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흰옷 입은 아버지여 주님의 신부들로서 주님의 뜻을 이 삶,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실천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 그 모든 언약의 성취를 맛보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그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또 그 말씀 붙잡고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히브리서 7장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우리 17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성경책 펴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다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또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중에서 이 구약의 대제사장의 역할, 이 구약의 대제사장의 역할에 관해서 한번 말씀 나눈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구약의 대제사장은 매년 이 백성들을 대신해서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것을 그 언약궤 위에, 시은좌 위에 이렇게 뿌립니다. 그래서 그 지성소에서 들어가서 피를 뿌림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제사는 매년 반복돼야만 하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그 피를 뿌렸던 대제사장이 죽고 나면 또 그 뒤를 이어서 그 다음 대제사장이 또 뽑히면 그 대제사장이 하고, 이렇게 계속 똑같은 일이 매년 반복되는 그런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제사장이었습니다. 이것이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인간이 그렇다는 거죠. 죄를 짓고 속죄함을 얻었어도 또다시 죄를 짓고, 그러면 대제사장은 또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또 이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이것은 구약의 제사가 갖는 그 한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매년 반복되는 그 제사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이 무엇이었나? 아, 이 백성의 죄를 완전하게 사할 수 있는 그런 대제사장은 없을까? 이 영원히 이 죄가 완전히 속해지는 그런 영원한 그런 속죄의 제사는 없을까? 자연스럽게 이 생각이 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레위지파 출신 그 대제사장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제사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백성들을 통해서 그 매년 반복되는 제사를 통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인가? 제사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는 이 제사를 그냥 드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돼서 그것이 변질되는 그런 것을 우리는 이 구약의 역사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제사를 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그 원래 목적은 뭔가? 그 제사 자체가 아니라 그 제사를 통해 하나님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게 하는 것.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게 하기 위해서 그 제사를 명령하신 거예요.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온전하게 될 수 있는가, 그것을 계속 깨닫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도 인간이기 때문에 흠없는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매년 반복되고 그 제사장이 죽으면 그 다음 대제사장이 세워져서 또 제사를 드리고, 이것을 오늘 본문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레위지파 출신의 제사장이 드리는 그 제사, 그거로는 온전함을 얻을 수 없다. 그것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방법을 준비하십니다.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 말은 그 제사가 구약의 레위의 그 서열을 따라 세워진 대제사장이 드리는 그 제사, 그 제사가 온전한 제사였다면 다른 지파 출신의 제사장이 세워질 필요가 없었다. 지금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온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른, 다시 말하면 인간의 혈통을 따르는 레위 지파 출신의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대제사장이 이 땅에 오시게 되었다. 그리고 영원한 제사장이신 그분을 통해서 매년 반복되는 제사가 아니라 죽으면 새로 임명되어지는 그런 제사장이 아니라 영원히 대제사장이신 그 그리스도께서 직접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어린 양 대속물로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그 죄값이 완전하게 지불되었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죄값이 지불된 것은 무슨 할부로 나눠서 이렇게 지불된 게 아니에요. 그냥 단 한 번의 사건으로 완전하고 영원하게 그 죄값이 지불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 구약의 제사는 필요 없게 된 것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 죄값이라고 하는 그 빚 가운데, 우리 표현으로 하면 그 빚으로 우리가 허덕이고 있었는데 그것을 주님께서 단번에 갚아내셨다라고 하는 사실, 갚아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업을 크게 하다가 이 사업이 잘 안 돼서 아주 크게 한번 실패하신 그분과 이렇게 말씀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이 그 말씀하세요. 사업하다 실패한 후에 정말 상상치도 못했던 그런 이 빚이 자기한테 주어졌는데 처음에는 그것을 어떻게 갚나 하다가 하나님 은혜로 그것을 하나하나 갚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년에 걸쳐서 그 빚을 다 갚고 마지막 payment를 딱 한 날, 그때의 그 감격과 기쁨은 정말 겪어본 사람이 아니면 이루 말할 수 없다. 그 말씀을 한번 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원래 그 죄값을 지고 그것을 죽음으로 갚아야 하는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 제물 되셔서 우리의 죄값을 한 번에 다 탕감하셨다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 죄값을 지불하셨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결국 히브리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한 가지 단어를 그 히브리서 전체를 통해서 주제로 뽑으라 그러면 온전함이라는 거예요. 온전함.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완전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대신에 온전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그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요, 이런 그 신앙의 결벽증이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좀 떳떳해지면, 내가 좀 뭔가 떳떳해지고 하나님 앞에 얼굴 들 수 있을 그때가 되면 내가 좀 하나님 앞에 기분 좋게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근데요, 그것은 잘못 생각하면 그건 신앙의 교만입니다. 우리는 완전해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대신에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주일에 말씀드렸는데 온전함이란 무엇인가? 누가복음 15장에서 그 집을 나간 둘째 아들 그 이야기처럼 뭐냐? 우리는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때에 그때 온전하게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는 것. 우리 신앙생활은 결국 아버지 품에 계속해서 안기는 싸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뭐가 잘 구비되고 잘 갖추어진 상태, 그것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대신에 아버지를 향해서 서는 것, 그리고 아버지의 품으로 들어오는 것, 그것이 온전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서 믿음의 주요, 이것은 뭔가 믿음의 창시자요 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믿음도 우리 주님이 시작하셨고 그 믿음을 시작하신 그 주님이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실 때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주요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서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를 바라보자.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싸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싸움, 그것이 우리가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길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계속 십자가 앞으로 넘어지고 또 자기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자기 자신의 모든 문제를 맡기는 사람, 그것이 온전함이고 또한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방법이다. 그러니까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윤리적인 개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저이지만 주님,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 주님, 내가 여전히 면목 없는 죄인이지만 주님 앞에 나와 십자가 앞에 엎드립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품에 안기는 그 싸움을 잘 주님 부르시는 데까지 잘 해나가는 그런 온전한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그 믿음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말씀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우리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또 수요 성경 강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아버지 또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 주님의 그 죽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덮어주셨기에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부족한 존재이기에 계속해서 아버지 속죄의 제사가 필요한 그런 아버지 죄인일 수밖에 없지만 아버지 정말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죄값을 단번에 갚아주셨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제 구속받은 백성으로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입은 백성으로서 주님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언제나 주님의 품으로 달려드는 주님을 바라보는 아버지여 그 싸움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로 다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주님의 자녀들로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온전한 자녀들로 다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아버지여 우리 교회에 이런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는 아버지여 백성들이 계속해서 배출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계속 양육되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자라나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일에 승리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모여 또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백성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주의 자녀들로 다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로 주님 기뻐하시는 자녀들로 다 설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아버지의 믿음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찾아가시고 주님 위로하시고 용기 주시고 주님 힘 주셔서 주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그리하여 다시 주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한 주님의 백성들 한 분 한 분 찾아가셔서 주님 주시는 위로와 용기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아내는 아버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